무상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네.
붙박이 장도 무상입니다.
어, 아, 네.
무상입니다. 무상 옵션 너무 많죠. 모든 게 다 기본이고요.
어. 더블 역세권에 초역세권에 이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반떼 살 돈으로 내 집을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스타벅스 상품권 저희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백지영 팀장님이 또 노래도 불러주신다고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
<laughs> 네, 특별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석남역 그랑베르 백지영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네, 좋은 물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이십사 평형 단일 평형입니다. 맞아요.
어, 네.
여기 방 두 개잖아요. 무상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아, 무상으로 이렇게 이제 틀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다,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보시면 붙박이 장도 무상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네, 너무 이쁘죠?
어, 이렇게 뚫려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이거를 두 개로 이용하셔도 되고 말 그대로 각각 한 방으로 이용하셔도 됩니다.
네. 아, 아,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호선 느낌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무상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여긴 공용 욕실입니다.
어, 네.
인테리어 굉장히 잘 나왔죠?
아, 음, 어, 예, 그리고 창도 이제 통창으로 시공이 돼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좋네요.
거실입니다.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네. 네. 네.
어.
주방에도 창이 있어서 맞동풍으로, 네, 환기도 너무 잘 되게끔 잘 나왔습니다.
아, 네. 어, 어, 그렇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주방도 뒤에 보시면 굉장히 넓, 이십사 평 치고는 굉장히 넓게 나왔죠.
네. 음, 네. 오.
뒤에 보시면 보조 주방.
아, 그렇네요.
네.
세탁실도 요 폭이 넓네요.
네, 맞, 네, 맞아요.
어,
이십사 평 치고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네.
안방이 굉장히 넓게 나왔죠.
아, 그렇네요. 발코니는 이쪽은 이제 살리고, 살리고.
네, 여기도 수납 공간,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죠. 자, 오늘 저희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오!
이십사 평에 드레스룸이.
아, 아, 이십사 평인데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어요?
네, 맞습니다.
오, 안으로, 어, 이쪽에 또 있어요?
네, 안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또 있습니다.
와, 아, 이렇게 공간이 또 돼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네요.
어, 공간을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네요.
네.
오, 너무 좋은데요? 음, 네, 여기 이제 부부 욕실이 있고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아, 좋네요. 네.
무상 옵션 너무 많죠.
네.
모든 게 다 기본이고요.
어, 어, 네.
자재도 고급스러운 자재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아, 아, 요거 기본 제공.
이것도 기본이고요. 네, 네, 기본.
팀장님, 그러면 가장 중요한 분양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가격이 삼억 원대부터입니다. 정말 수도권에선 이만한 가격이 나올 수 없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오백만 원으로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들어가는 거는 계약금 오 퍼센트로 진행하기 때문에요. 이천만 원 정도면 앞으로 납부할 금액이 없다는 거죠.
가장 큰 포인트로서는 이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게다가 저희의 가장 큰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초역세권, 인천 이 호선, 칠 호선이 석남역 같은 경우가 더블 역세권이에요.
아,
현장에서 삼 분에서 오 분 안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초역세권 아파트가 분양가가 삼억에서 사억대다.
아, 네.
이건 정말 내 집 마련을 하시려는 분들, 부동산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한테 엄청난 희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 무상, 그리고 저희는 또 전매가 가능하시고요.
네.
청약통장도 필요가 없습니다.
아.
네, 이천이십칠 년 유월에 완공이 될 예정이고요. 지하 삼 층서부터 이십육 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이백삼십 세대로 알짜배기 단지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팀장님, 지금 부동산 정책이 계속 나오고 있고 또 앞으로 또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지금 계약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혹시 지금 계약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현재 정책 자체가 일단 대출 규제를 엄청나게 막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파트를 사기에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금액대가 높은 곳은 저항벽이 상당히 높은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희 현장 같은 경우에는요, 분양가가 삼억에서 사억대예요. 만약 저희 현장이 다른 분양가들처럼 뭐 칠억에서 팔억대다 이러면 충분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지만, 여기는 더블 역세권에 초역세권에 그리고 공원이 바로 옆에 붙어 있고 지금 성남 쪽에서 진행하는 가로정비 사업으로 최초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적인 메리트 때문에 지금 부동산 정책에는 완전히 벗어났다. 게다가 인천 지역이기 때문에 그 범주 안에서도 벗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방문 예약 하시게 되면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호실을 세상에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네.
맞습니다.
계약 전후 입주 때까지 관리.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 그게 팀장님하고 계약을 해야 하는 이유가 되겠네요.
네, 백지영 팀장님께서 또한 이제 특집 피디님 통해서 연락 오신 분들에게는 따로 특별한 선물이,
네.
맞습니다.
아,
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백지영 팀장님이랑 제가 방문하신 고객님들께는 스타벅스 상품권 오천 원을 저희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방문만 해도 그냥 스타벅스 상품권 다 주시는 거예요?
네. 특집 피디님 통해서 오시는 분들은
맞습니다.
아,
저희가 오천 원 상품권을 백지영 팀장님께서
<laughs> 네.
아.
직접 제공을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백지영 팀장님이 또 노래도 한 곡 불러주신다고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 백지영 팀장님이 원하시는 신청곡 있으면은 노래도 해주신다고 하니까 방문 예약하고 방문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특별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가장 큰 포인트는 딱 그거 하나예요. 지금 수도권 전체에 정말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삼억대 아파트다.
아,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뭐 어느 누군가에게 말해도 이 분양가로 하는 아파트가 진짜 있다고? 혹시 지주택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겠는데요. 현재 공사가 잘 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공사 진행도 잘 되고 게다가 분양가 자체가 조합원들과 거의 동일한 가격이기 때문에 사실상 호실이 많지가 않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서부터 정당 계약이 가능한데요. 오백만 원만 있으시면 되고 계약금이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가장 비싼 걸 사시더라도 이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내 집 마련을 하실 수가 있고 부동산 투자를 하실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신혼집 마련하시려는 분들, 집을 한 채 하시려는 분들, 지금 이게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런 금액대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맞.
가장 큰 포인트는 중도금이 전액 무이자, 발코니 확장 비용이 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만 원을 제외하고 완공될 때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아,
정말 내 집 마련을 꿈꾸셨던 분들, 근데 부동산 절세 때문에 아 이제 더 이상 내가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졌구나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희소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에 시장이라든가 마트라는 부분은 이런 분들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요. 여기는 정말 정주성도 굉장히 강하세요.
아,
예, 여기 너무 생활이 편리하시다고 해서 정말 많이들 좋아하셔요.
주위에 시장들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트들 잘 구성되어 있고요. 일단 주변 인프라가 천지개벽이 될 곳이라서 가격대가 착하기 때문에 정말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이런 물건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사실상 나올 수 있는 호실 자체가 몇 개 안 됩니다. 네.
지금도 사실 문의가 많아요.
네.
그래서 물량이 많지가 않아서, 예, 서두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새 집을 찾으시려는 뭐 나이 많으신 어르신부터 시작해서 모든 분들이 다 들어오시기에 부담이 없습니다. 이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 진짜 없어요. 그냥 아반떼 살 돈으로 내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아, 그렇네요.
맞습니다.
네.
예.
가격이 싸고 초역세권이고,
네, 어, 네, 맞아요.
예, 예, 예.
네, 중도금 무이자고 발코니 확장 비용 무상이고, 여기는 가격이 싸니까 뭐 굳이 다른 걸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어, 맞아요. 어, 어, 서울 지하철 칠 호선이 이제 개통하잖아요.
가격이 싸니까.
두 정거장만 가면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어요.
아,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스타필드와 그리고 아산병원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네.
아,
돔구장도 있고요. 사실상 청라의 효과를 저희는 다 보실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맞습니다.
아,
같습니다.
네.
근데 아시겠지만 그 입지 좋은 곳은 분양가들이 다 십억 이상이에요.
음.
근데 저희는 말도 안 되게 삼억에서 사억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실상 너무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네요.
빨리 오셔야 돼요. 맞아요.
지주택 절대 아니고요. 현재 공사 중이죠.
네. 네.
네, 공사 중이고요. 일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약도 많이 들어왔어요.
아,
<laughs> 네. 청약은 알다시피 동호수를 내가 선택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그죠? 근데 오시면 전화 주시면 원하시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걸로 저희가 안내 도와드립니다.
특히나 특집 피디님 통해서 오시는 분들은 정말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맞습니다. 네. <laughs>
좋은 혜택과 좋은 호실로 저희 팀장님께서 직접 안내를 해주실 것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통화 문의 가능하시니까요. 직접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